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어야 합니다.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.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때 심지가 견고하다는 말은 마음이 고정됐다 그런 말이죠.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. 하나님을 신뢰하면 마음이 고정되어 있으면 평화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. 어느 젊은 아빠가 이제 걸음마를 막 배우기 시작한 해맑게 웃고 있는 자기 아들을 공중으로 가볍게 들어 올렸대요. 자기의 큰 손으로 아이의 작은 발을 감싸고 손바닥으로 단단히 붙잡고는 잡은 팔을 길게 뻗어서 아이에게 스스로 한번 서보라고 부추겼대요. 그리고 자유로운 다른 한 손으로는 필요하면 언제든지 바로 붙잡아 줄 태세를 갖추었답니다. 그런데 마침내 아이가 다리를 곧게 펴고 일어서서 활짝 웃으면서 팔을 옆으로 놓은 채 아이의 눈을 아빠의 눈을 그 시선을 고정을 하게 되었답니다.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 하나님께 초점을 맞춤으로써 얻을 수 있는 혜택을 이렇게 선언합니다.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. 이사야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는 데 전념하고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계속 연결되어 있기를 권면했던 것입니다. 그렇게 하는 신실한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와 맺어진 그 교제를 통해서 구축된 확고한 신뢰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인 우리는 담대하게 이렇게 외칠 수 있어요. 사 절 말씀처럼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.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.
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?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과 성경 말씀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. 우리의 눈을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고정시킬 때 하나님 우리의 발이 그분의 손 안에 단단히 뿌리 내리게 될 것 같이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. 우리는 하나님이 영원히 사랑하시고 신실하시고 선하신 분이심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. 생각을 하나님께 집중함으로써 어떻게 평화를 얻게 될까요? 오늘 하나님께 생각을 집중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의 성품은 변함이 없으심이 신실하심이 영원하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